벤츠의 입문형 모델이자 대표적인 컴팩트카 A클래스가 사 세대 모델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그중 가장 먼저 출시되는 A two twenty 해치백 모델을 살펴볼까요? 앞으로 돌진하는 인상의 프론트 디자인은 상어 코를 연상시킵니다. 다이아몬드 형상이 적용된 그릴도 인상적이죠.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장착된 헤드램프는 역동성을 전달합니다. 씨엘에스와 흡사한 모습의 후면부에서는 엘이디 엣지 라이트 기술이 적용된 테일 램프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알로이 휠을 적용하여 젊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실내에는 와이드 콕핏을 적용, 시인성을 높이며 비행기 터빈 모양 송풍구는 스포티함을 더합니다. 최신 터치패드를 통해 차량 시스템 전반을 컨트롤할 수 있도록 하여 럭셔리함마저 얹고 있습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엠벅스를 탑재해 차와 사용자 간 정서적 연결을 도모합니다. 벤츠 신형 A two twenty 해치백의 powertrain을 살펴보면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 최대 토크 삼십 점 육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하는 사기통 가솔린 엔진을 장착, 칠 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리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에 걸리는 시간은 칠 점 영 초입니다. 이 밖에도 여러 안전사양들이 장착되면서 미연에 사고를 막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이천십구 A two twenty 해치백의 가격은 삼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